아버지의 자녀 삼으심에도 불구하고 마귀의 종노릇을 하며 마귀의 자식의 노릇을 하는 패역하고 아버지 정말 목이 곧고 뻣뻣하여 교만하기 이를 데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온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없이 용서하시고 수없이 인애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그 아버지를 기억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원하기는 우리의 돌같이 굳은 심령이 날마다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주의 생수의 강물 아버지께서 공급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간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충만 충만케 하시되 우리의 심령이 늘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세력에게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오른팔로 꼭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구합니다. 한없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어, 지난 시, 시간에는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소든 하나님이 거하시는 어느 공간이든 간에 어디서든지 찬양해야 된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해야 된다. 우리가 찬양할 만한 내용은 무엇이다? 능하신 하나님의 행동을 찬양해야 하고, 또 그 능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극히 위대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 마땅하신 하나님은 또 어떻게 찬양해야 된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합니까? 나팔소리로 찬양하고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라. 모든 것들을 다 총동원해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수단이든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찬양 간증자가 간증하는 소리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그 나자로 마을, 쉽게 말하면은 그 흰샘병이 걸려있는 그, 어, 마을에 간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가가지고 나자로의 마을에 가가지고 찬양 집회를 하는데 어떤 분이 맨 앞에 앉아 있는데 찬양을 하면 자꾸 뺨을 때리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이 저렇게 자기 뺨을 때리고 있나, 신경 쓰여 죽겠네. 뭐 하는 거지? 그러면서 찬양을 드렸는데 나중에 그 사연을 알고 난 다음에 엄청 울면서 감사했다고 합니다. 이유인 즉슨 이 나자로 마을에 이게 흰색병이 어때요? 여기저기 물, 물, 물러지잖아요.
이 손이 한쪽이 무너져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박수를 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박수 치는 것을 자기 손과 뺨을 이용해서 소리를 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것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손이 모자르니까 내 뺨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 찬양하고 싶어하는 그 순전한 마음과 그 열정적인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읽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찬양 사역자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그곳에서 함께 울며 더 은혜로운 예배를 드렸었노라고 그렇게 간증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말 찬양할 수 있는 입술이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손뼉 칠 수 있는 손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춤출 수 있도록 서서 움직일 수 있게 해주셨잖아요. 여러분, 온몸에 마비가 온 환자들 보세요. 마음대로 몸 하나 겨누지 못하고 입도 제대로 벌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장애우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찬양함이 마땅하지요. 우리가 잘 아는 찬양시를 짓는 송명희 시인도 전신마비 환자예요. 그래서 그는 말하는 거 한마디도 엄청나게 힘을 들여서 말을 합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찬양시를 쓰는데 손으로 쓰느냐? 아니에요. 손도 말이 안 들으니까 무엇을 쓰냐? 발가락으로 써요. 겨우겨우 한 올 한 올 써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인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공평하신 하나님이라고. 나는 남이 가진 것 내겐 없지만 또 나는 남에게 없는 것 내게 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얼마나 신실하며 진정한 감사를 찾는 온전한 신앙인입니까? 바로 찬양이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찬양해라. 너희의 신체를 통해서도 찬양해라. 너희의 온 마음을 통하여서도 찬양해라. 너희의 어떠한 상황과 처지 가운데서도 찬양해라. 심지어는 감옥에서도 찬양해라. 중환자실에서도 찬양해라. 그 어느 곳에 네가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찬양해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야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그 계획에 성취는 아버지 앞에 있구나. 성을 지키는 자의 지킴이 헛된 것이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신다면.
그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저희 집은 이렇게 연립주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장로님이 몸이 불편하시니까 어, 그 사 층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저희가 꼭대기층에 사니까 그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해요. 그런데 그래도 감사한 우리 장로님 내려가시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내려왔는데 갑자기 일 층을 눌러놨는데 삼 층쯤에서 어떻게 소리가 나냐면 꽝 하면서 꽉 이렇게 흔들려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 보통 우리가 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냥 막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어휴, 엄청 놀랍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야, 이거 이렇게 사고 나서 죽을 수도 있구나. 새벽에 불과 몇 초 되지 않아서 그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순간은 가슴이 콩캉콩캉콩캉 되더라고요. 근데 어떡합니까? 저는 예배자인데 <laughs> 제가 지금 여기서 갇혀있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예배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한테 전화를 했죠. 장로님, 제가 이만저만한데 제가 여기 어, 갇혔다고 그러니까 알았다고 그러고 장로님도 이제 하시고 저도 승강기 회사에 이제 긴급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승강기 회사에서는 이십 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장로님이 일일구에 그래서 안 되니까 이제 전화를 해주시니까 곧 오겠다고 출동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갇혀 있으면서 버튼도 눌렀다가 여는 것 떼봤다 하는데 전혀 미동이 없어요. 그러면서 야, 이게, 이게 순간적으로 불의의 사고로 죽는 사람들의 이 나타나는 현상이구나. 마치 그 교통사고가 갑자기 나면 꽝 충돌했는데 나도 모르게 탁 하고 쓰러졌는데 가는 거. 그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화장실 가가지고 화장실 살 들어가는데 갑자기 딴 때는 괜찮았는데 슬리퍼를 신는데 발을 헛디디면서 물기 있는 대로 쫙 넘어졌는데 그냥 뒤통수로 딱 넘어졌는데 그냥 의식 없이 눕는 거. 이런 일들이 사실은 내게 벌어지지 않았지만 내게 벌어지면 끝이에요. 그 순간순간들을 우리가요, 그 수없이 많은 세월들을요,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얼마나 하루하루 순간순간이 기적입니까? 이런 일을 만났을 때만 기적인가요? 안 만나고 이 자리에 있는 게 기적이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는 그걸 다 놓쳐요. 이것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아, 왜 찬양하는 거는 소고로 쳐야 되고 어, 퉁소로 찬양해야 되고 나팔로 찬양해야 되고 비파로 찬양해야 되고 수금으로 찬양해야 되는구나. 단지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줄이 있으면 줄 있는 악기를 동원해라. 부는 악기면 부는 악기를 동원해라. 치는 악기는 치는 악기를 동원해라. 하여튼 그 모든 걸 동원해도 그 아버지 우리에게 인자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그 아버지께 모든 주권이 있음을 인정함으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고 또 우리가 해야 될 도리다 이거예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도리죠. 마땅한 거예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은요, 어떤 마음을 가진 자들이에요? 이거는 진짜 자식이라는 그 관계를 들을 수 없는 정말 불의한 자죠. 부모가 날 낳으신과 동시에 우리는 부모님에게 빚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도리를 다 해야 되고 그분들을 잘 섬겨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그 부모들이 생기기도 전에, 나를 모태 전에 조성해 주시고 미리 계획해 주시고 낳게 해 주시고 온몸이 성하여 이렇게 다니게 해주시고 또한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넘어오게 하시고 이 자리에 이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 받으시고 거기에 또 감사한 것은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나라, 그 나라를 예배해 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보다 더 감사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찬양함이 마땅하고 우리의 도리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최선을 다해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기적적으로 나왔지요? <laughs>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기적을 맞이한 겁니다. 나오다가 큰일 당하지 않고 밤새 안녕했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찬송할 수 있게 해주셨고 내 목소리를 빼앗아가지 아니하셨고 내 건강을 빼앗아가지 아니하시고 꽉 붙들어 주셨으니까 예배자가 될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시편을 마지막으로 가름하는데 우리 이 마지막이 아니라 우리의 찬양은 호흡이 멎을 때까지 있어질 수 있는 끝없는 찬양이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기 보면은 그 음, 퉁소, 퉁소를 보면요. 퉁소는 어떻게 보면은 목동의 피리로 사용됐었대요. 그런데 목동의 피리는 무엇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 말하자면 양떼를 부를 때, 양떼를 모을 때, 이럴 때 사용하겠죠. 그 얘기는 뭐예요? 사실 용도로 봤을 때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어 놓은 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그 것들까지도 다 해서 동원해서 찬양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너의 일터에서도 찬양해라.
내가 찬양할 수 없는 어떠한 순간이라도 그 순간순간에 기억하고 그 아버지 앞에 마땅한 도리를 다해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늘 아버지 앞에 그러한 찬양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지금 근데 제가 또 하나님 앞에 깨달아지기는 우리가 호흡이 있을 때까지 찬양하라고 했는데요. 끊어질 때까지 찬양하라고 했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끊어지자마자 우리는 어떠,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품에 가잖아요. 그 품에서 또 뭐 하겠어요? 찬양하죠. 하나님 앞에 끝없는 찬양이 되게 하나님이 나를 삼으셨다는 것이 어찌 그리 감사한 일인지요. <laughs> 오 절에 보니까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이 제금은 뭐냐면은 어떤 걸 말하면 심벌죠. 짱 하고 치는 거 있잖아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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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이렇게 치는 거. 여기 보면 높은 소리 나는 제금 짱 하고 나는 거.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어, 큰 소리 나는 제금. 이거는 짱 하고 소리 나는 거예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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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laughs> 악기들도 크던 작던 찬양해요. 사람들도 높던 낮던 늙었던 어리던 남자던 여자던 어떠한 자녀들이던 간에 누구든지 간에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호흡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여호와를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하시고 마음껏 감사하시고 오늘까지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감사드리고 감격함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찬양하는 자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은혜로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삶과 모든 형편과 모든 사건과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 우리의 살아갈 목적은 찬양임을 깨닫게 하셔서 찬양하는 자 되게 하시고 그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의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될 도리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셔서 은혜를 만유리 여기는 자가 아니라 늘 그 은혜가 은혜인 줄을 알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시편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이후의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모든 말씀 가운데서도 더 크신 은혜와 한량없는 자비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충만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